이건 오페라고. 네. 네, 어깨를 그렇게 하시면
개판이구나, 개판이야. 아주 그냥 개판이구나, 그냥.
아, 뮤지컬 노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뮤지컬 노래는 그러면
네.
음, 음.
네.
어, 웅장한 거라고 싶어요.
네. 네, 저, 오,
웅장한 거.
어, 웅장.
네, 근데 웅장함이 안 돼요.
그래요.
약간 그런 뮤지컬 배우 같은 눈빛을 보고 싶은 거야, 나는.
아, 눈빛?
음.
그러면 레베카 한번 해볼까?
아, 그래.
레베카, 지금 어디든
이거를
마이크 들고
그렇지, 그렇지.
멈출
해달라세요.
어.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르는 그 노래.
어! 어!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델리로.
어, 잘하시는데요? 이거 피드백 할 게 없어요.
아하!
어, 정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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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어, 예!
어, 야, 이거 아까 하지 왜, 에 하고 있냐? 어, 나 진짜 웃기네.
이거를 예를 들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소리를 내고 싶으시다면 좀
네. 네.
어허,
밑으로
네, 어.
어허.
이렇게 해볼까요?
마이크 한번 열어주세요.
아, 레베카 이게 아니라 레베카
예. 어.
지금 어디 있든
와우.
와우!
어.
이렇게 밑으로.
약간 동굴에 있는 느낌.
레, 레베카, 지금 어디든.
와. 어.
어,
어.
오!
잘하시는데요? 너무 잘하시는데요?